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23절 말씀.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샬롬, 오늘 하루도 큐티를 보다를 통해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퍼즐을 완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이 인간의 눈에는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갇혀 사는 인간에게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계획은 미완성입니다. 눈으로 보기 원하는 인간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은 불확실합니다. 인간의 눈에 하나님의 계획은 밑그림이 없는 퍼즐 맞추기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도 불확실합니다. 보일 듯 말 듯 알쏭달쏭합니다. 오늘의 본문 17절 말씀 상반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베드로는 지금 혼란에 빠집니다. 갑자기 그의 앞에 나타난 환상 때문입니다. 어떠한 환상입니까? 오늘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9절로 16절 말씀에 그 환상의 내용이 잘 나타납니다. 베드로에게 하늘에서 큰 그릇이 내려옵니다. 그 그릇에는 불결한 짐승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 짐승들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베드로는 이를 거절합니다. 이렇게 세 번 반복되고 환상은 끝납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도 갑작스런 환상에 당황합니다. 환상의 내용조차 파악을 못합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왜 보여주셨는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때 누군가 그를 찾아옵니다. 오늘의 본문 17절 말씀 중반 이하에 보니까 그들은 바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베드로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베드로와 고넬료 생면부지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베드로를 찾습니다. 베드로는 더욱 큰 혼란에 빠집니다. 이때 베드로에게 성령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러한 내용이 오늘의 본문 19절, 20절 말씀에 잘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노라 하시니. 아멘. 혼란에 빠진 베드로에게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몇 명이 그를 찾아왔고 그들이 왜 왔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설명하십니다. 베드로는 얼떨결에 고넬료의 하인들을 맞이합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 자신들을 소개합니다. 베드로 선생님, 저희는 로마 부대 백부장 고넬료의 하인들입니다. 저희 주인이 환상 중에 선생님을 집으로 모셔오라는 천사의 말을 듣고 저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이들의 고백은 일방적입니다. 베드로에겐 당황스럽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들을 의심하지 말라는 성령의 음성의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무슨 그림인지 알고 맞추는 퍼즐은 참 쉽습니다. 밑그림을 따라 놓는 퍼즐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지금 무슨 상황인지 전혀 모릅니다. 그는 밑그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는 믿음의 선택을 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오늘의 본문 23절 말씀에 잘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아멘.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유숙합니다. 여기서 유숙하다라는 동사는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1차적인 의미로 함께 머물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2차적인 의미로 크게 환영한다는 뜻을 가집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하인들을 크게 환영합니다. 이것은 매우 파격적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유대인의 관습이 아닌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지만 성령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그러자 희미해 보이던 하나님의 계획은 점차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튿날 베드로가 고넬료를 찾아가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고넬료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전까지 유대인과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던 초대교회는 이 일을 통하여 이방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베드로의 믿음은 하나님의 퍼즐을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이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는 믿음의 선택으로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불완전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고정관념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작은 믿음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